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드디어 안감이 있는 민소매 원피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번에 했던 안감 없는 민소매 원피스는 다들 만들어 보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안감이 있어서 좀 더 깔끔하게 마무리되는 민소매 원피스 같이 만들어 볼게요. 원단에 스커트를 가장 먼저 그리도록 할게요. 가장 큰 조각이니까 먼저 그려주는 쪽이 원단을 모자르지 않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배치를 하실 때 플레어 스커트는 식서 방향이 바이어스 방향이에요. 제가 배치한 모습이랑 똑같은 방향으로 배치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상의 부분을 배치를 하시는데 먼저 앞판부터 배치를 해볼게요. 앞판 같은 경우에 지금 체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체크 무늬는 이 무늬를 기준으로 해서 대칭이랑 체크 무늬를 좀 맞춰주셔야 돼요. 저는 지금 빨간 줄을 중심선으로 맞췄어요. 그래서 빨간 선 기준으로 대칭으로 앞판을 한 장 그렸고요. 그리고 뒷판도 그리실 때 앞판의 가로줄 부분이랑 앞판의 중심선 부분이 뒷판도 똑같이 중심이 되도록 그 부분을 맞춰주세요. 그래야 나중에 연결을 다 했을 때 체크가 좀 딱딱 맞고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완성이 됩니다. 시접은 5mm 정도를 남기고 모두 재단을 해주시고요. 올풀림 방지액은 제가 손으로 표시한 부분에만 발라주세요. 안감이 없는 민소매 원피스를 할 때는 모든 부분에 올풀림 방지액을 발라줬었어요. 그런데 이제 안감 안쪽으로 들어갈 부분의 시접에는 굳이 바를 필요가 없는 거죠. 스커트 허리는 안감 안으로 들어가게 되니까 마무리하실 필요 없고요. 상의 쪽의 시접에는 올풀림 방지액을 모두 바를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깨 부분을 모두 연결을 해서 준비를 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겉감 쪽에는 레이스를 장식을 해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쪽 방향으로만 있는 레이스를 사용해서 중심선을 기준으로 해서 시침질을 해 놓은 다음에 본 바느질을 해줬어요. 넓은 바늘땀으로 시침질 먼저 해 놓은 다음에 각 레이스마다 두 줄씩 바느질을 해서 고정을 해줄 거예요.
귀찮아서 시침질 같은 거 하기 싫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시침질을 한 거랑 시침질을 안 한 거랑 나중에 완성품이 조금 차이가 납니다. <laughs> 그러니까 기왕 만들 때 귀찮아도 시침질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자, 시침질을 했으면 이제 본바느질을 해오세요. 저렇게 지금 안쪽에서 보는 상태예요. 레이스마다 두 줄씩 바느질을 해줬고요. 그리고 시침질을 했던 시침실은 모두 뽑아버리세요. 그런 다음에는 레이스의 여분도 잘라줍니다. 단추는 마지막에 달아줄게요. 이제 안감의 겉이랑 겉감의 겉이 만나게 겹쳐주세요. 그런 다음에는 시접마다 핀을 꽂아서 두 장을 맞춰서 고정을 해줍니다. 단추를 지금 먼저 달아놓으면 이제 시접이 안 보이고 그런 부분은 깔끔한데 미싱으로 할 때는 단추 때문에 미싱이 안 지나갈 수도 있어요. 잘. 그럼 손바느질로 하실 때는 미리 단추 달아놓고 안감 하셔도 상관없고요. 미싱으로 하실 때는 단추는 그냥 제일 마지막에 달아주시는 게 미싱하기가 좀 더 편하실 거예요. 저렇게 핀은 이제 양 끝에 꽂고 가운데 꽂고 이런 식으로 반씩 반씩 나눠가면서 꽂아주세요. 제가 계속 보통 실크 핀을 썼었는데 얼마 전부터 아플리케용 실크핀을 쓰고 있거든요. 0.3mm짜리. 근데 그게 미묘한 차이인데 훨씬 핀이 잘 들어가요. <laughs> 저도 사실 늘 쓰던 도구가 익숙하고 새 도구를 잘 안 쓰는 편이라 그냥 보통 실크핀이면 되는데 굳이 뭐 더 가는 핀을 써야 되나? 그러다가 사진 찍느라고 제가 한 개를 뜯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뜯은 김에 써볼까? 그리고 써봤는데 너무 좋은 거야. <laughs> 그래서 원래 일반 시침핀이 빨간색, 흰색 그 머리예요. 근데 그 아플리케용 시침핀은 저렇게 약간 반투명 초록색 이 구슬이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흰색, 빨간색 핀들이 점점 퇴출돼 갖고 지금 아플리케 시침핀이 점점점 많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laughs> 새 거가 써보면 좋긴 좋더라고요. <laughs> 옛날부터 나왔던 건데 저는 안 써봤었어요. 솔직히 제가 아플리케를 많이 하는 편이 아니었어서 굳이 뭐 아플리케 시침핀을 써 이랬는데 인형옷은 좀 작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가는 핀이 원단에 훨씬 잘 들어가고 원단 이게 나중에 뺐을 때도 표가 안 나요.
자, 이제 잘 보세요. 잘 보세요. 뒷중심선에 표시했죠. 저 부분부터 바느질을 시작하는 거예요. 저렇게 핀이 돌아간 표시하는 방향만큼만. 그리고 소매 양쪽 진동. 저 뒷중심선은 터놓는 이유가 있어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자, 바느질을 해왔어요. 그러면 이제 핑킹 가위로 시접을 바느질한 부분 자르지 않게 조심하면서 둥글게 잘라주세요. 핑킹 가위 없으시면 그냥 가위집 쭉 주셔도 돼요. 옛날 제 영상에서는 그렇게 보여드렸죠. 근데 이게 도구가 있으면 조금 더 결과물이 잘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핑킹 가위로 보여드리는 거고, 없으시면 그냥 가위집 5mm 정도 간격으로 쭉쭉 넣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렇게 시접을 정리한 다음에는 겸자로 어깨 사이로 뒷판을 앞판 쪽으로 잡아 뺄 거예요. 이게 안감이 소매가 있는 거랑 소매가 없는 원피스랑 안감 넣는 순서가 틀려요. 방식도 틀리고. 그래서 이게 민소매지만 민소매에 안감을 넣는 거는 소매 있는 원피스에 안감 넣는 것보다 어쩌면 살짝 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안 한 거예요. <laughs> 자, 어깨 사이로 살살 빼세요. 여기서 확 빼면 뜯어지거나 천 미어지거나 할 수 있으니까 살살 잡아 빼주시고, 이제 핀으로 이 뒤에 코너 부분이라든가 이런 데는 이제 좀 잡아 빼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이럴 때 안쪽에 원단이 밖으로 미어져 나오지 않게 주의를 좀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도 좀 자국을 내주시고요. 그렇게 한 다음에는 다림질로 이제 모양을 좀 딱 잡아줍니다. 자, 제 왼손 보세요. 왼손으로 안으로 말려 들어가 있는 부분 싹 빼면서 다림질 하죠. 저는 작은 다리미가 좀 답답해요. 그 온도감이. <laughs> 큰 다리미가 그냥 편하더라고요. 자, 안감 쪽에서 다릴 때는 면직물 온도로 그냥 싹 다리시는데, 이제 겉쪽에서 다릴 때는 레이스가 폴리예요. 그러니까 다리미가 저 위로 올라가면 안 돼요. 레이스에 닿지 않게 주의해서 다림질을 해주세요.
자, 이제 상의 부분 저렇게 됐으면 옆선을 연결해야 됩니다. 겉감 앞판 것이랑 뒷판 것이랑 만나게 하고 저렇게 겉감이랑 안감을 벌려서 각각 옆선을 연결해 주세요. 겉감은 겉감끼리 옆선이 연결되고요. 안감은 안감끼리, 안감의 앞판, 안감의 뒷판 이렇게 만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저렇게 쭉 옆선을 연결합니다. 자, 이제 양쪽 옆선 모두 연결을 했어요. 그러면 다림질해서 가름솔로 펴주세요. 시접을. 지금 제가 쓰는 다리미가 유무선 겸용인데 저게 온도도 좋고 무선으로 딱 뺄 수도 있어서 좋은데 단종됐어요. <laughs> 저거 다 망가져서 제가 두 개를 쓰고 있었는데 하나 더 사려고 보니까 이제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무선을 사봤더니 완전 무선은 또 온도가 안 올라가더라고요. 또 완전 유선은 좀 불편하고, 그래서 한 개 마저 고장날까봐 이걸 아끼면서 쓰고 있어요. 자, 저렇게 시접을 다 모두 펴주시고, 그리고 겉감 안감 합쳐서 이 진동 아랫부분도 한번 또 꾹 눌러서 다림질 해주시고, 다림질을 중간중간 잘 해주셔야 옷이 예쁘게 나와요. 아까 뒷부분을 남겨놨잖아요. 이게 여기를 다 막아버리면 이 옆선 연결을 하는 게 되게 어려워요. 미싱이 안 들어가요. 손바느질로 하면 할 수 있는데, 그래서 남겨놨던 거고, 지금 막아주세요. 저렇게 겉과 겉이 만나게 해서 바느질을 하고 뒤집으면 시접이 안으로 들어가게 되죠. 저렇게 남겨놨던 뒷부분을 바느질 마저 해놓으시고요. 이제 플레어 스커트는 허리 주름을 안 잡을 거예요. 저것도 좀 더 넓게 해서 허리에 주름 잡아도 되는데 지금 제 도안은 허리에 주름을 안 잡는 걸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아랫단만 시접을 안으로 접어가면서 다림질을 해주세요. 아랫단 시접을 먼저 다림질을 다 저렇게 해놓고 미싱으로 쭉 한번 박아주면 수월하게 바느질이 되죠.
저런 진한 천은 뭘로 그리나 이제 그게 늘 고민이잖아요. 아이롱펜을 쓰면 저렇게 다림질이 자꾸 들어가면 지워져요. 저럴 때는 해결법이 아이롱펜을 안 쓰는 거랑, 자, 저렇게 손으로 가리키는 부분 바느질을 해 놓으시고요. 아니면 아이롱펜을 쓰는데 다리미를 작은 걸로 써서 딱 필요한 부분에는 다리미가 안 지나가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허리 중심에 일단 너치 표시 넣어가지고 연결할 자리 표시하시고요. 상의 중심이랑 스커트 중심이랑 맞춰서 연결을 할 거예요. 스커트의 겉이랑 상의의 겉이 만난 거예요. 그럼 중심선부터 먼저 핀 꽂고, 그리고 이제 끝, 뒷중심 끝은 저렇게 시접을 접은 다음에 뒷판 끝선이랑 맞춰서 핀 꽂아주세요. 이 스커트랑 상의 연결을 할 때 안감은 안 박을 거예요. 그러니까 안감을 젖혀주시고요. 핀을 꽂아주세요. 그러면 이제 남은 부분도 또 반씩 반씩 나눠가면서 핀을 꽂으면 돼요. 이게 사람이 그린 거랑 이제 그리다 보고 만들다 보면 이제 살짝 안 맞을 수 있는데, 저렇게 반씩 나눠서 꽂으면서 안 맞거나 한다면 그때는 이제 안 맞는 부분을 고루 분산해서 넣어주시는 거죠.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저런 게 그리는 거에서부터 이제 정확하지가 않으면 안 맞는다 이런 부분, 이럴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은 사람이 손으로 하는 거니까 맞춰가면서 하시면 돼요. 너무 많이 틀리지만 않으면 살살 맞춰주시면 거의 웬만큼은 맞아요. 자, 시접 이제 상의 쪽으로 접어주시고요. 안감의 허리선 시접도 접은 다음에 지금 바느질한 선을 덮어주세요. 덮어서 핀을 쭉 꽂아주세요. 시접을 접어놓고 핀으로 꽂아주세요. 핀은 좀 촘촘히 꽂아주시는 게 좋아요. 저걸 손바느질로 하면 저 부분을 그냥 싹 공그르기를 해도 돼요. 근데 공그르기를 하면 또 애매한 부분이 있다. 그 바느질한 선을 완전히 덮은 다음에 공그르기를 하면 공그르기 한 선이 스커트 쪽으로 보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또 살짝 그 바느질한 위에 선 위에를 공그르기 해야 되거든요.
근데 미싱으로 하면 저렇게 그냥 쭉 겉에서 눌러 박아버리면, 지금 겉쪽에서 보고 눌러 박은 거예요. 그러면 안쪽은 그냥 자연히 마무리 되니까 저렇게 끝내버릴 수 있어요. 자, 이제 상의 안감 쪽 됐고 뒷트임을 한 허리선에서 3cm 정도 남기고 아랫부분은 핀을 꽂아서 연결을 해주세요. 자, 저렇게 연결을 해왔고요. 이제 또 가름솔 해서 다림질로 펴주세요. 아까 얘기하다 말았죠. 아이롱펜을 썼으면 다리미를 작은 걸로 쓰고, 저는 그렇게 정교하게 하기가 싫기 때문에 그냥 초크펜을 썼습니다. 초크펜은 만지면서 좀 날아가고요. 세탁한 후에도 그냥 날아가고 그래요. 저렇게 되면 일단 모양은 완성됐어요. 이제 뒤에 똑딱이 달고 스커트가 완성이 제가 저 모양이 아니었죠. 자, 저렇게 주름이 졌죠. 저거는 적셔서 비틀어 주시면 저 모양 나오는 거고요. 예전에 다른 의상에서 했었죠. 로라세트 앞치마라든가. 적신 다음에 비틀어 주시면 스커트는 저 모양 나오고요. 그리고 이 벨벳 벨트를 인형 허리에 딱 맞춰서 길이 재가지고 양쪽에 똑딱이 달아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단추 달면 완성. 감사합니다.